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여러분, 오늘은 헨리 스틱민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게임은 제가 선택을 하면 그 선택에 따라서 엔딩이 바뀌는 게임인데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첫 번째는 여기 bank를 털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슈. 허. 허! 흠. 우리 저기 요 담을 넘어서 은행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보면은 삽이 있고 티엔티가 있고 텔레포트 하는 게 있고 레이저랑 이상한 뭐 이런 축 같은 게 있고, 어 이건 뭐야? 여기 안에 숨는 게 있네요. 돈 봉투에? 삽으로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이 티엔티는 들킬 것 같고, 텔레포트랑 이 돈봉투랑 레이저 이 셋 중에 하나 하고 싶거든요. 저는 이거 돈봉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멀리서 차가 와! 오! 돈봉투로 숨었어! 아니? 아!
Eh? How did we lose one? I think we should throw it in the back, just to be safe.
오! 아주 순조롭게 들어온 것 같은데요?
You ever wonder why there's a bank out here? Well, I think it's supposed to be like more of a vault, you know? Oh, that makes sense.
오케이! 들어왔다! 좋았어! 허, 여기가 바로 은행. 좋았어, 순조로워! 아, 안 돼! 레이저에 걸렸어! 세상에, 나 망했다. 이걸 어떻게 하지? 어머. Oh my god. 아니, 은행 좀 털려고 했더니 바로 감옥에 갇혀버렸네? 이런 대자가 되고 작삼장.
Oh, you.
어?
You're free to go.
어?
<laughs> Not really, but you've got a package. Don't get your hopes up. We've already checked it for anything useful, haven't we, Dave? What? Yeah, yeah, <laughs> of course I checked it. I mean, if I didn't check it, I'd lose my job, and I don't want to lose my job. <laughs> See you around. Free to go. I thought that...
어머, 어머, 이게 뭐지?
Hmm.
어머, 생일 케이크다! 어? 아니, 뭐가 들어있지? 아, 뭐가 들어있는지 내가 선택해야 돼. 어, 뭐 이상한 게 있고. 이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대포 같은 것도 있고, 아니, 폰도 있고요. 드릴도 있고, 텔레포트. 어, 뭔가 이 드릴은 딱 봐도 아닌 것 같지 않나? 이 음료수나 텔레포트. 어, 음료수 해볼까요?
어, 마셔. 마셔. 어, 뭐야? 어? 아니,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어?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세상에. <laughs> 얘를 데리고 세상에 자기 속았던 애를. <laughs> Oh my god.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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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도넛, 어, 도넛 좀 뺏어 먹고. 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제 평화롭게 나가볼까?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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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지? 아니, 뭐야! 순조롭게 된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었네? 이번엔 음... 아, 드릴은 아닌 것 같은데. 텔레포트!
Hmm.
오! 아니, 이렇게 쉬운 방법이. 어!
Oh, man.
아, 안 돼! 아, 그럼 이거 뭐지? 설마 이거 드릴인가? 드릴? 아니, 설마. 아, 진짜야? 드릴이야? 진짜 드릴, 아, 찐으로 드릴이네? 어, 이번엔 뭐야? 요거 빠로레랑, 이건 뭐냐? 어, 빠로레? 빠로레는 뭔가 아닌 것 같아. 너무 평범하지 않아? 이거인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어머. 어, 켰어! 아니! 우와! 통과한다. 아, 좋았어, 좋았어. 통, 통과한다, 통과한다.
Huh?
잠시만. 잠시만, 야, 핵까지 가면 어떡해! 야, 이런, 이게 아니네, 야. 야, 평범한 거 가, 평범하게. 아, 이렇게 땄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뭐야! 어머, 야, 이것도 망한 것 같은데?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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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야, 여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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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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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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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선택해야 돼. 어, 이번엔. 어, 여기, 아, 여기 아닌데, 아! 어, 뭐야! 아니, 이거 이렇게 피한다고? 어, 야, 그 다음에, 어. 야, 대빵을 만났다. 어떻게 하지? 어, 레디? 레디. 어, 레디. 가! 야, 이거 뭐야! <laughs> 짱 어렵잖아! 오케이, 알겠어. 야, 다시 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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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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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어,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와, 이거 뭐야! 와, 와, 와! 총알 다 피하고, 어, 던져! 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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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흠. 내가 바로 은행 <laughs> 은행 탈출 <laughs> 백이십 년 차 아려다. <laughs> 가자. 자, 순조롭게 가고 경찰차를 타고 갑시다. 예, 좋았어. 감옥 탈출 성공. 오케이, 다음 가볼까요? 다음. 어, 이번엔 다이아몬드를 털 거예요.
As the mayor, I hereby declare the Tunisian Archaeological Exhibit open.
어, 이게 바로 엄청난 다이아몬드예요. <laughs> 세상에서 가장 큰 다이아몬드죠. <laughs> 다들 어서 보러 오세요.
No, thank you.
어머나 세상에, 저거 돈 좀 되겠는데? 챙겨서 가자구. 어, 깜깜한 밤. 어, 자, 여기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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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터트리는 게 있고 몰래 가는 게 있어. 역시 몰래 가야지. 그래, 몰래 가, 몰래. 어? 자, 뭐가 좋을까? 어, 요런 거. 뭔가 이거일 것 같지 않아? 이거 해보자. 위로 올라가. 어, 안 되네. 야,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봐. 어, 야, 어디가? 어머, 이거 아니네? 어, 야, 다시 해, 다시. 어, 이번엔 요거? 요거? 위로. 텔레포트! 텔레포트! 가자! 어머, 망한 것 같은데? 야, 잡아! 어, 야, 됐어! 어, 어찌됐든 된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이건 뭐야? 왠지 이거 아닐까? 어, 어, 돈이다.
Oh, look, a penny.
어, 야, 이거였잖아! <laughs> 요걸로 갈까? 와, 이거 그거 아니야? 텔레포트 총? 아니요, 그냥 내려갈까? 텔레포트 총 가자. 난 정상적이지 않는 게 좋아. 그렇게 하고, 어, 이쪽으로 하게 되면, 어, 안 돼! 어머, 어디, 어디까지 내려가! <laughs> 야, 이거 뭐야? 다시 해. 이번엔, 그래, 요거! 그냥 이렇게 묶고서 내려가면 되잖아. 그래. 뭐야? 이렇게 해도 돼? 어, 해머. 이거지! 내가 잘렸어? 세상에나. 해머! 들키는 거 아니야? 어머, 이게 된다고? 이걸 들고 이제 나가야 돼. 헉, 어떻게 나가지? 치즈. 여기 나무 판자. 폭탄! 어, 야, 안 돼. 어, 가자! 박혔군. <laughs> 자, 다시!
No.
치즈.
치즈를 먹어? 뭐야, 뭐, 뭐야 이거? 그냥 치즈 먹는 거였어? 뭔가 아무 일도 없네? 그래, 종이 판자지! 아니, 종이 판자지, 나무 판자지!
And after that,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 Whoa, really? Yeah.
어, 야, 이게 된다고? 어, 담배 핀다. 다이아몬드! 털어! 좋았어. 뭐 잘했어? 총을 들고. 뭐야! <laughs> 팔아서 부자 된 거야? 여러분, 오늘은 제 선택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는 게임 헨리 스틱민을 해보았는데요. 아, 이 게임 제 선택으로 엔딩이 다 달라지는 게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 게임에는 한 에피소드에 다양한 엔딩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신다면 다음에 다른 엔딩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